네, 취재 2사 대결 템페스트의 승리 따르면 도재욱 선수 2연승 달립니다.
GG. 야.
2대0.
아, 존나 잘한다 오늘. 오늘 존나 잘한다. 미쳤다.
공격을 접었고 그다음에 상처 입은 zealot도 있으니까 좀 싸워보겠다라는 생각이에요.
네. 지금 많이 뽑았어요? 네. 자, 지금
선싸움이고 이게 두 기의 zealot이 찍혀서 지금 나오고 있느냐도 중요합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여기서 이제 뒤로 좀 빼주면서 싸움을.
예, 구멍 나기 시작할 거예요.
자, 하나, 녹아요.
추가 zealot들은 없는 이런
와, 너무 빠르.
와, probe 하나.
상황인데, 와,
예.
야, probe 하나. 뒤로 빼주고.
와,
와, 야,
야, 이거
이거는 예, 이 정도면요 그냥 프로토스 입장에서 거의 짤막입니다.
와, 와, 뭐야?
야, 여기를 이 조합으로 지금 이 타이밍에 공략을 한다고요?
와, 이거 와. 네, 취재 도재욱.
야, GG. <laughs>
아, 오늘 뭔가 운이 좀 괜찮네 뭔가. 뭔 잼 두 배들이 아직 이긴 거 아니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재호가 잘해야 돼. 집중아. 막말 여기서 6연패 할 수도 있어.
그렇죠. 지금 와서 지금 세 개로 싸움을 걸고 있는데, 오, 싸움을 걸고 있는데, 오,
아, 좀
3cannon.
네.
늦었어요.
예.
야, 문 열어버려요.
아, 이게 추가.
자, 다시 한번 문제 냈습니다.
예, 이게 어느 강도로 캐논을 더 지어야 되나?
같은 문제.
아니면은 이게 안 지으면 뚫릴 것 같고 one cannon 있는데.
네, 이거 들어왔어요. 네, 하나 났어요.
히드라 저 같으면 얼굴 보자마자 GG 칠 분위기예요 이거.
예. 와, 이거 들어와서 지금 하나 그냥 깨버리죠.
야, 야, GG.
예, 취재.
아, 진짜 씨발. 아, 진짜 존나 다 된다. 존나 억울하다 이런 퀴즈면은 다 된다. 와, 나 진짜 씨발 이건 말이 안 된다. 서치를 했는데도 당해야 돼. 아, 존나 어이없네.
예, 경기 좀 끝났습니다. 더 안 들어오세요. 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승률 빵 퍼센트.
아직 안 했었잖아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안
알겠습니다.
아니, 승부가
했었는데 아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오지도 않았고 오늘 뭐 승부 예측 처음 하는데, 예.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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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희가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아니,
예, 안 했으니까 못 봐줄 건 맞아.
네.
안 했으니까.
네. 그렇죠.
틀리기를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예.
어제랑 연속이라 어제 다 틀리셨죠?
예.
어제 저 한 번 맞췄잖아요.
한번 맞췄어요. 오.
예, 1승 1패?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기억상.
네. 자, 9세트 과연 도재욱 선수는 보여주게 될 것인지.
네.
박상현 선수가 마지막 대결입니다.
아.
끝장전.
네.
예, 이제 당분간 박상현 선수 끝장전에 참가를 못 하거든요.
그렇죠. 이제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전투력이 다른 때보다 높아질까 <laughs> 좀 두렵습니다.
마지막 무대예요. 네. 네. 그렇죠.
예.
마지막 무대.
서치도 가장 늦었어요, 지금 도재욱.
예. 자, 과연.
나름의 전진 게이트, 예, pylon 안쪽에 짓고. 그래서 뭐 막서치다 하더라도 일단 zealot은 뽑는 빌드니까요.
여기서. 예.
보고 짓고 spawning pool도 지금 이어지고 있고. 아, 여기 하나 zealot 들어가고 오, 하나 둘.
네. 드론.
와.
아, 드론이 얼굴로 한 번 막았고
여기서 예, 수비수가 하나 있어요. 자, 있으면은
아까 도재욱의 초반 zealot 컨트롤은 내내 좋았거든요.
네. 자, 하나 보내고 있어요.
물론 지금은 많은 양은 아니긴 합니다만은.
네. 자, 하나 지금 쭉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길 막고 징.
요즘에 저그들은 프로토스 상대로 저 미네랄 확장이나 12시 쪽 가스 있는 쪽을 선호하죠.
네.
네. 이러고 zealot 슬쩍 찌르고 앞마당 먹을 생각이에요, 도재욱.
하나 들어가요. 네, 지금 12시 쪽 hatchery 펼쳤고.
예, 게이트 넥서스.
네.
자, 여기서 지금 larva에서 지금 나올 준비 좀 하고 있는 상황에서 뭉치죠?
네. 잡을 수 있으면 좋은 거고.
뭉치가고요, 하나. 네.
야, 이걸 도망갈 생각 안 하고 그냥 아예 싸워.
그냥 싸워요. 와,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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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다가.
야, 이걸 아예 싸워서 쫓아냈어요.
드론. 예, 나가!
야.
와, 이걸.
<laughs> 예.
아니, 저글링을 대부분 저글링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리거나 사리거나 하는 편인데 뭉쳐서
예, 뭉쳐서 그냥. 네. 네.
예.
쫓아냈고.
자, 프로토스가 또 이제 시간을 좀 끌어야 됩니다. 이거 게이트 더블이기 때문에 일단 포지가 생략됐잖아요.
네. 네.
그렇다면은 박상현 이거 그냥 눈 돌아가서 그냥 저글링 진짜 또 아까처럼 막 잔뜩 찍을 수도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계속 돌려주면서 저기 위치로 좀 돌리고.
네. 눈이 자주 돌아가는 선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뭐라 지금 모르는 선수예요.
네.
네. 여기서
게다가 지금 가스까지 올렸거든요.
네,
저글링의 양도 꽤 많아요, 지금.
많아요. 이건 정리됐고.
네.
예, 저거 larva 확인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후의 선택은요? 네, 지금 뭐 들어오는지 좀 확인해야 됩니다.
예, 지금 수비 장치가 없어요.
네,
zealot밖에.
네.
여기 지금 larva.
자, 일단 over 생산 이후에 일단 드론.
예, 예, 드론.
네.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은 그 zealot이 시간 끄는 동안에 상대가 뭔가 숨겨놨을 수도 있으니까 예, 저글링을 가지고 미리 떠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여기 쏙 들어가 보려고.
포지를 일부러 안쪽에 지었고, 예, 또 이제 업그레이드 뭐 이제 그런 부분까지도 생각을 해서 좀 더 지키고자 했던 그 건물이었던 것 같고요.
네, 네,
네.
자, 이럴 때 눈 들어가다가 이제 캐논 딱 완성되고 막히는 그런 그림들도 종종 나왔었습니다.
네,
네. 지금은 저글링을 지금 더 뽑고 있지는 않은 상황인데 프로토스에 나가 있는 병력도 꽤 지금 많아요. 요 정도면은 상대 저글링을 잡아먹을 수 있고 오히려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네. 와, 여기서 세 개, 네 개,
자, 저글링이 더 쌓이기 전에 자, 여기서 저글링을 좀 줄여주는 형태로, 자, 그리고
네, 오, 세,
아,
추가로 나오는 larva들에 대한 그 확인까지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싸워주고 저글링 숫자 줄여줘.
네. 야, 딱 알맞게 잡았습니다.
예, 독이 나오고 좀 들어가죠, 위로.
예. <clears throat>
들어가시면 봅니다.
네. 정찰까지 마지막에.
네. 자, 저글링 나오는 거 지금 추가로 지금 두 개 더 나오는 것과 확인. 여기서 보고 테크 지금 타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테크가 예, 뭐 그닥 느리진 않아요.
네.
그리고 이게 zealot 나와주면서 좁은 입구 좀 가려주고, 예, 뭐 뚫리지만 않으면 되는 거고.
네.
예, 일단 뭐 저글링을 또 저만큼 또 생산을 했다라는 것은 저 저글링을 이용 못하면 자, 뭐 저그로서도 이게 뭐 이득이라고 볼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네. 여기 하나가 좀 들어와서 자원 채취 못하도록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네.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죠.
네.
여기 지금 뒤로 와서 좀 때려봐. 때려봐.
예. 이게 원래 상당히 좀 아슬아슬한 플레이이기 때문에 이게 막 저글링에 막 뚫려버리는 그런 상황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이 좀 최악이 될 수 있는 거고, 지금은 뭐 그런 부분은 없잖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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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3kill.
지금 잡고 갔어요.
네.
추가 hatchery 올리고 있습니다.
예, 일단 추가적인 hatchery 자체가 또 빠른 건 아니에요.
네.
그리고 corsair는 이미 나왔고.
프로토스가 그냥 압박하는 형태였기 때문에 오히려 저그는 지금은 저글링을 수비 용도로 혹은 서치를 끊는 정도로만 활용할 수밖에는 없고 더 공격 무기를 생산하는 게 아니라 테크 밟으면서 다수 hatchery를 활용을 해서 중반부 이상으로 넘어가면서 승기를 잡아보겠다라는 생각을 박상현이 하고 있네요.
예.
와, 이거는 또 이제 거의 뭐 마지막 경기를 진검승부로 끝내겠다 라는 것이 딱 눈에 보입니다.
네. 도재욱이 one cannon으로 테크를 거의 다 올린 이런 상황이라서 야,
네.
왔다, 또 왔다.
왔다.
어?
필살기 나왔다.
어?
예.
준비하고 있어요.
필살기예요. Two star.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숨어있죠.
와.
Two star 하면 도재욱이죠.
네.
아니 최근에 이 끝장전에서 two star에서 승리를 거둔 선수가 도재욱밖에 없어요.
승리 따낸 선수가요? 네.
예, two star의 상징.
그렇죠. 예, 그래서 또 스타.
예, 커세어의 화신.
네. 네.
네.
이거 가서 지금 보면은 이거는 corsair랑 overlord 싸워서 져본 적이 없습니다. 도재욱 선수.
예, 뭐 두 마리째잖아요
아, 절대 안.
한 번도 져본 적 없어요.
이거.
네.
자, 그리고 scourge 출동, 드론 scourge.
다 이겼어요. 어? 지금 전승입니다. scourge와의 싸움에서 많이 졌는데
이거 위치 발각됐어요. 저글링들이 일러 바쳤어요.
자, 그럼 빼야죠.
예, scourge를 corsair로 제거하는 편이죠.
네, 지금 여기도
예.
일반적으로.
오른쪽에 있다는 거. 네, 빠지고 오.
야, 오늘 여기 야,
야, 야, 돌아, 도라이브 도로 하나
도재욱 도라이브 위로
예,
돌리자.
돌리고,
돌리고, 야 때리고,
야 때리고.
자, 날 때려라.
아 뒤에서 컨트롤. 도라이브.
아,
예, 저희 진짜 저 뻐드렁이로 좀 예 들어가서 이제 들이받으려고.
Scourge 멈췄어요.
예.
Scourge 아래쪽 살짝 멈췄고.
예, 예.
야, 저 corsair 뒤쪽에서 나오는,
위에선 위. 야, 야.
아! 왜 날 때려? <laughs>
와. 자, 여기 내려갑니다.
예, 암살자들.
아.
Zealot 암살자들. 느리지만 강하다.
네,
뒤로 좀 들어왔고.
캐논, 아, sunken.
성큰.
근데 저 드론 <laughs> 내가 sunken이다.
드론은, 네, 드론은 자체 휴가를 받은 것 같은데,
<laughs> 예.
네, 지금 4개 들어갔는데.
아, sunken 안전하게 박아놓고 드론 찍은 거 너무 잘했네요.
네.
박상현 선수가 two star인데 일단은 그래도 corsair를 제물로 바쳤습니다.
네. 좋다. 네.
그리고 two star로 상대가 들어오는 거를 한번 카운터만 잘 치면은 도재욱이 역습을 가할 수 있는 기회 충분하게 있어요.
이거 400원 주고로 나온 거거든요, 뮤탈이.
네, 뮤탈 4개 봐요. 네.
예, 그래서 100원만 주겠다.
그리고 이제 corsair가,
corsair가 지금
자, 그리고 뮤탈 빠진 동선.
네, 생각보다 많은 corsair거든요. 이건 저그의 생각보다 많은,
와, 여기 scourge 있어요.
Scourge 먼저. 야, 두 쌍!
어?
아,
와, 노사고!
야, 뭐야? 야, 뭐야?
기습을
재물,
노사고!
잘했습니다.
재물!
오버 막혔어!
기습 잘했습니다.
야, 이거 재물!
이거 scourge 못 찍거든요?
야, 이거 재물!
Two star
와!
Scourge 못 찍어!
와!
이게
자, 오는 거 둘.
예?
원래는
이리 와! 때려봐! 와!
7컷의 공업이라면은 안 돼요.
자, 여기는?
예, 대비를 잘했어요.
와, 방어벽까지!
어?
이거는 뭐
엣지필드 작동!
여기 하나인가요? 어?
야, 이거는 당황했죠.
예.
네.
박상현이 손해를
와.
예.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됐습니다.
네, 지금 뭉쳐있어요.
이거 눈에 띄면 지금은 다 찢어 죽일 생각입니다.
네, 이리 와, 이리 와.
예. 이거
방어타 좀 올립니다, 지금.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오버도 12시 쪽에서 숨겨 뽑았을 것 같아요.
네, 제 여기 12시.
예. 예.
근데 예, 근데 저것도 지킬 수 있느냐는 미지수예요.
아, 그러고도 모자라. 예.
Two star의 기습을 당했거든요.
예.
네.
Corsair를 그냥 너무 쉽게 내줬으니까 아, 이거 그냥 Mutalisk Scourge로 끝내야겠다라는 생각도
네.
예. 오, 챔버 부수고 들기.
있었던 것 같은데
네, 템버.
이게 만약에
12시!
네.
Corsair가 12시로 바로 달렸다면 over로 나온 거 다 죽고 그냥 끝났을
네.
자, 그럼 여기는 내려와요,
겁니다.
이거는 그냥 예, 오지 말라고.
그럼. 우와!
원래는 Mutal Scourge로 Corsair 다 떨구고
다 찢었어. 아니,
어?
끝낼 생각이었는데
이거 뮤탈로 피해주기 전에 이거 다 찢어버리면, 으아, 다 털리고 있어.
이렇게 깨져요? 네. 내려가.
아, 좀 나오게 scourge야.
지금 여기 다 털려요. 스커지면 여기 다 털리죠?
예,
다 털리죠?
아무리 드론 전사라도.
다 털리면은
다 털리죠? 다 털리면
자, 꼬리, 꼬리.
아, 도재욱!
예, 도세요!
으아, 난리 났습니다.
야, 도재욱의
야, 이거 난리 났어요.
우와.
야!
상징은 Corsair예요.
예, 커세요예요.
와.
그래서 도세요라고 불리잖아요.
아, 정말 도재욱 하면은 이골 Corsair.
와! 예!
예, 이겼죠.
네, 와, 와, 와.
잠깐만. 자, 근데 갈렸어요, 좀.
예.
아, 지금 갈린 거네.
Corsair가.
어?
저? 네, hatchery 부서지면 이거 다 벗는데 드론 다 죽었고요.
이어 Hatchery 앞마당 앞 Hatchery.
네.
네, 앞 Hatchery.
어?
아, 설마.
아, zealot 하나 미쳤어. 지금 날아다녀. 아, 이거 잠깐.
나 와, 다 찢어버리면.
자, Corsair가 그래도 제공권만 놓치지 않으면은
자,
네, 오!
됩니다.
자, 이거 막느냐 부셔지느냐.
와.
야, 가까스로.
야, 이거 다 찢어.
와, 뮤탈 쫓겨다니고.
야, 가까스로 앞마당 Hatchery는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Hatchery 지켜야
Hatchery!
Hatchery, hatchery.
돼.
아, 안 깨지네요.
128.
와, 제 마음과도 같습니다.
와. 예, 이거.
예, 체력이.
어?
예. 아,
와,
어?
이거 진짜 서로 난리 났어요.
와.
난리 났어, 지금.
야, 이거 미친 경기다.
아, 비켜!
마지막 경기가.
와, 이거 진짜 끝장전.
예, 점사만을 하기가 애매했던 게 그냥 hatchery를 못 부수고 zealot만 일방적으로 죽을까봐 좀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Corsair 숫자가 조금 줄기는 했는데 다시 지금은 Zealot만 뽑았기 때문에
네, 와.
예.
사실 가스를 다시 Corsair로.
어!
와!
어디 갔어?
우와.
와, 깨고 사라졌어!
이야.
예.
우와!
그리고 저그에게 남은 건 뭐 사실 별로 없죠.
예.
네.
예, 지금 가스를 바닥까지 썼어요.
네.
뮤탈 scourge에.
다 썼어요. 막느라고 가스를 다 썼기 때문에 게다가 앞마당 Hatchery가 터져서 물론 릴레이로 가스를 먹을 수 있는 위치에 Hatchery가 있기는 합니다만은 자원 효율이 뚝 떨어졌다라는 거.
네. 예. 드론.
예.
이거 휴가를 보내고 저건 나중에 총살입니다.
이거 하나, 휴가. 어. 네.
예.
저 역습. 자, 그리고 이제 뮤탈을 뽑았기 때문에 아, 7corsair 이거 좀 부담이에요.
여기는 지금 기다리.
아, 이거 역습은 안 돼요.
저거 뒤에 다 scourge인가요?
네.
mutal인가요? 뭔가요?
야, scourge예요.
뭐 scourge.
아예 승부 올라왔네.
자, 이게
예, 승부죠, 승부.
승부 올라왔네.
바닥까지 다 쓴 가스.
네.
예, corsair 숫자를 줄이지 못하면은 안 되니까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와, 이거 진짜 승부 보려고 왔네. 네.
7커.
이건 승부를 보려고 왔는데 corsair 숫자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네. 네, 여기 독이 있어요. 끊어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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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먹기, 꼬리 자르기.
7corsair라서 이거 힘이 부담됩니다.
예, 안 돼요, 안 돼요. 못 싸웁니다. 이거는 따라 나와서 corsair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죽어주기 전까지는 지금 corsair가 부대 단위인데 어디
응.
아,
네.
mutalisk scourge로 지금 제거를 하려고 합니까? 가스가 부족한 상황에서는 절대 안 돼요.
네. 자, 저거 뭐 나올 게 없어요, 별로.
네.
프로토스도 물론 이 corsair 쪽에 가스를 많이 쓰긴 했습니다만, 자, zealot과 아칸으로 이거 만약에 뛰쳐나갔을 때 앞마당 sunken이 없다 라면은, 자, 그리고 확장 작업까지.
네.
네, 강제로 이건 체제 변환이 돼야
뭐야?
Sunken을 야,
됩니다.
예.
이거 짓고 있네.
아, 이거 진짜 살기 위한 발버둥이에요, 이건.
네.
네, 히드라로 강제 변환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당장에 지금 corsair가 저 정도 쌓였는데 scourge로 기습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쉽지 않은 노릇이고.
그냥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 확장 그냥 견제하려고 와요.
뭐 zealot 하나만 보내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의도를 빨리 체크해야 됩니다. 왜 극수비 모드로 가야 돼요.
자, 위로 올라가요.
네, 이거 overlord 다 싹 죽거든요.
자, 위로 들어갑니다.
spore까지. 아, 지상군이 많지가 않습니다. 러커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입구 쪽 챔버로 일단 길 막기는 잘했습니다만.
예, 길. 네, 여기 막아놓고.
네.
자, 여기는 뮤탈 소수예요.
와.
자, 여기는 붙지 못하죠.
뭐 사고가 안 나고 있어요, 계속.
네 개입니다. 그냥 터져요, 여긴.
와.
여기 확장 여기다가 가져와.
와, 자, 12시 압박. 아, 안 먹어 하고 여기 먹었어요.
네, 12시가 보는데 여기 sunken 하나 있네.
네. 지금이 사실 저그 입장에서는 뭐 가장 취약한 시점이거든요.
네. 여기.
네.
히드라?
이거 지형 이용해주면서 막 드론까지 활용해주면서 꾸역꾸역 막아야 되는 상황.
네. 네. 드론.
자,
드론 갈려요?
뚫려요.
over 먹방!
드론 갈려요?
over 싹 죽어요.
네, 드론 갈려요? 드론 갈려요?
와, 드론 찍어잡기!
아, 드론 갈렸고 백업이 늦었습니다.
예, 여기 다 갈려요. 와!
overlord가 싹 죽어요.
예, 이거 다 터져요?
자,
Overlord!
와.
이렇게 된 이상 저희 corsair라도 다 날려줘야만 합니다. 아, 드론들!
아,
와, 여기.
오버 오빵, 오빵은 아니지만 overlord 지금 싹 다
네.
이거
잡혔고요.
여기?
12시가 데미지를 너무 심하게 입었습니다.
네, 저 옵니다. 와요, 와요.
예,
이거 지금 막아야 돼.
아, 오,
난리가 났네요.
막아야 되는.
병력이 안 나와요, 이제!
와! 네.
Overlord가 지금은 싹 갈려버린 이런 상황인데 앞마당에서 probe를 싹 죽이지 않는 한,
지금 빨간불, 빨간불. 여기, 여기.
아, 이거 딜 부족해요.
이게 몇 개 안 돼요.
네,
mutal이 한 3개 정도밖에 안 돼서.
이거 corsair가 빼고 보면은 바로 지금은 또
에?
저거는 저 mutalisk는 물러나야 되는데 저거는 정리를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네.
예, 아, larva 사용이 안 돼요. 지금 돈을 먹어도 돈을 쓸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빨간불 들어왔어요.
Overlord가 없어요. 지금 눈에 보이는 이제 채웠는데
와. 네, 위에
예.
그래도 부족합니다.
sunken도 없어요.
아,
Sunken도 없어요, 위에.
이거 12시 터지네요. 이거 12시 뭐 저 main hatchery 자원 먹는 main hatchery만 터뜨려도 돼요.
네, 12시. 네.
와,
가스 그냥 터뜨리고요.
와, 이걸 이렇게 이기네요.
미쳤다. 미쳤어.
예.
와,
후리후리!
우리
후리후리.
예, 1,500개 감사드립니다. 후리후리!
없다.
와, 도재욱.
자, 이거 들어갑니다. 역대급인데요, 진짜.
야, 도재욱은 도세어라는 말이 이제는 반대급부의 의미입니다.
시그니처예요. 네, 갑니다.
위풍당당 corsair 제일 잘 쓰는 프로토스.
네, 또 다 쓸어 담으러 가죠.
예.
우선 여기 빼주고 overlord 잡으러 갑니다.
뭐 쓸어 담든 쓸어 담기든 이제는 상관없어요.
네, 그렇죠.
corsair는 역할을 다 했습니다.
여기 트리플 돌아가요.
네.
예. 그래서 저그 쪽에선 더 힘들어졌죠.
네, 제가 templar 지금 다수 올라갑니다.
네. 아, 감동적이죠.
네, 지금 여기도 예 오늘 와 여기 하나 더 와서 주웠죠?
예. 목이 메입니다. 네, 도재욱은 이제 약점이 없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corsair를 야, 뭐 corsair도 물량이에요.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하고 또 끊으러 에어삽니다. 자, 위에서 쭉 들어가죠.
야.
야, 이거 보세요.
야, 여기
아.
야, 이거는
다 돌고 있어요.
특수면허도 딴 거 같은데요. 예.
예, 다크 하나까지 이제 쓸 준비합니다. 와,
자, 이기려면은 한 2분 정도를 좀 버텨야 되겠네요, 박상현 선수가.
네.
근데 이게 사실 이게 너무 어려운 상황이고요.
이제 corsair를 일단은 기본적으로 떨어뜨려야 되고, 자, 하나, 둘,
여기. 둘. 여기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거 중앙에도 날아다니는 거 뭡니까?
네.
다크 하나 보내고 있어요.
와, scourge 부대.
Scourge 그냥 아예 가서 지금 제공권 잡아야 된다.
야,
네, 이건 또 이제 이 저그 쪽에서도 투자하는 바가 좀 커요, 이건.
예.
corsair를 떨구지 않으면은 나중에 이 corsair 때문에라도 뭐 mutalisk 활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못 하거든요.
네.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세기 위에 움직임인데요.
네, 꽁무니에 딱 붙었는데,
예, 하나.
예. 그나마 저그가 다행인 게 저 6시 확장을 안 줬다라는 겁니다. 저 미네랄 확장 쪽으로 변경시켰다라는 거.
네. 와.
야, 끈질기네요.
다크 들어가고요. 여기가
데려가야죠, 어떻게든.
하나, 둘.
뮤탈 한 마리?
네.
자, 이것도 진짜 쥐어짜내는 거거든요, 저그 쪽에서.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 히드라 계속 뽑고 있어요.
예, 와, 이건 답이
이게
예.
없다. 그러니까 corsair 잡고, 그러니까 몰래 뮤탈, 몰뮬로 잡겠다.
예.
뭐 그런 거 같아요.
상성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dragoon도 이 정도로, 이거 그러면 6시도 먹을 수 있어요.
Dragoon 나왔어요. 항방병력 갖춰졌습니다.
예.
예, 저 와서 그냥 아예 좀 굳히면서 이제 안정적으로.
네. 저그가 추가적인 멀티가 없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예.
이런 상태에서 병력이 프로토스가 이런 식으로 병력 구성 갖추고 멀티 안전하게 먹고 추가 멀티 못 먹게 압박하면은 저그가 살 수가 없습니다.
Probe 오죠. 예. 네. 확장 가져갑니다.
예, 변수가 좀 사라지고 있어요.
와, 이거 진짜 쫄깃쫄깃하네요.
네.
예, 그러니까 6시를 프로토스가 그러니까 안 먹고 아 빨리 끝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저그 쪽에서는 좀 나은 상황이 될 수 있었거든요. 근데 뭐 6시 저거하고 가져가고 이제 수비 모드로 넘어간다 하더라도 이게 자원전에서 저그에겐 지기 힘듭니다.
네.
한 번의 기회는 corsair 다 떨구고 mutalisk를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수비 라인의 핵심이라 볼 수 있는 templar도 막 끊어내면서 좀 이렇게 병력적으로 상성적으로 압박하면서 자신의 멀티를 늘리는 방법밖에 없었는데
네. 여기 다크가 좀 와서 좀 지켜보고 있어요.
숨 안 쉬고 있죠. dark templar.
네. 그래도 안 보입니다.
숨 참고 있습니다.
자, mutalisk 뽑았어요. 히드랑 mutalisk입니다.
네.
자, 그리고 6시 방향 쪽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아, 끄트머리가 보인 것 같네요.
네.
네. 자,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는 병력.
예, 사라졌습니다.
히드라 뒤.
6시를 노리는데 아예 대놓고 노리는데
거의 올인급 공격이에요.
네.
예.
그래서 머리 위로 지금 스톰 떨어져요.
와, 근데 dragoon하고 templar 이거 넥서스만 지키면 돼요.
스톰 떨어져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킬 수 있는 구조잖아요.
네, 여기서 병력 들어오는데 많지가 않아요.
아, 병력이 상대가 안 됩니다.
네, templar 하나?
templar 하나는 잡았어도 corsair가
네. 병력량이.
있기 때문에 mutalisk가 제대로 활약을 보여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아, 한 부대인데. 네.
쫓겨났죠? 이거 앞뒤에서 지금은 퇴로까지 막아내고 있어요.
네, 지금 여기 이게 대놓고 지금 templar가 얼굴 내밀면서 들어가요. 와, 이번엔 박상현 선수 투지 보세요. 어떻게든 그냥 답을 좀 찾아보려고.
예. 오늘이 당분간 끝장전 마지막입니다.
예. 그렇지, 마지막이죠. 마지막 끝장전입니다. 이게 저녁 전까지.
예.
네, 피날레를 장식을 패배로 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와, 아, 너무 두 선수 너무 대단해요.
예. 그러니까 빨리 오면, 그러니까 빨리 돌아오면 ASL 시즌 한 20에 나타나는 거거든요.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서 지금 병력.
상대가 병력을 또 썼거든요. 이러면은 프로토스는 공격 기회라고 받아들이죠.
네.
6시로 지금은 침투하려다가 침투 못했으면은 병력 모아가지고 위로 올라가서 상대의 트리플 미네랄 지역과 그 앞마당 요 사이에서 싸우게 되면은 스톰으로 이득 많이 봅니다.
네. 자, 지금 mutalisk 많지는 않습니다.
예. 와, 이건 뭐 저그 체감상 이거 100만 대군이 올라오는 느낌일
네.
네.
겁니다.
그리고 너무 단단하기도 해요.
네.
dragoon의 양이 많아서 templar가 안정적으로 사용할 스톰을 쓸 수 있거든요.
스톰.
아, storm bucket challenge는 실패했고,
자, 병력 내려오네요. 그냥 엘리전?
예. 저그 그러니까 이게 프로토 상대로 원래 엘리전 안 하거든요.
네.
예.
와, 크로스 카운터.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엘리전이에요.
정면에서는 안 된다.
엘리전 가자.
네.
여기 templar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한 군데를
templar 있어요?
예. 와?
살리는 플레이.
더블 넥서스 부수기. 넥서스 하나 더?
자, 여기 templar.
자, 양 사이드를 다 깼습니다, 일단. 이러면서 근데 그러면은 나머지 지역을 자신도 지킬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
와, 이게
아, 그래도
아, 이거 경기 진짜.
목숨 걸고 싸우네요.
진짜
끝장전입니다.
네, 끝장전이에요.
예, 저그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 정면 대결에는 답이 없었어요.
네.
예. 그렇죠? 그리고 이걸 각개격파할 수 있다면 각개격파.
이 병력들을
그렇죠?
설마 이 전술로 지금은 각개격파 당하고
다크.
예.
이러면은
그렇죠? 이게 꾸역꾸역 막는 그림이 최고입니다. 저그는. 근데 12시가 지켜져야 의미가 생기고요.
네, 제 templar 있고요.
12시도 병력이 좀 애매해요.
Templar. Templar.
이걸?
와! 자!
야, 이걸 박상현?
아, 이거 templar 있나요? 이거 뮤탈 좀 부담스러울 텐데요.
Templar.
12시에 templar 하나 있는데,
네.
mana 없어, mana 없어.
자, 여기
자, 엘리전.
적어도 지금 드론은 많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프로토스가 6시 넥서스
네,
아, 이거 병력. 네.
취소했네요. 자, 그리고 돈이 없어요. 넥서스 지을 돈은.
네, 지금 여기서는 이거 하나 깨고 있고요.
12시를 지금은 빠르게 지키는 선택보다도
어? 아니, 뮤탈이 한 줄이에요, 한 줄.
네.
병력을 좀 모으는 선택을 했어요. 이거 12시 갈 수도 있었거든요, 지키러.
네.
네, 병력 올라와요.
근데 저거 깨고 내려오는 걸 지금 잡겠다, 혹은 추가되는 병력 잡겠다.
아, templar 두 개.
예, 이거 스치기만 해도 뮤탈 위험합니다.
네.
뮤탈 이거, 예, 이거 박상현의 그 라스트 댄스가 자, 여기서 보여줘야 돼.
네, mutal 내려와요. mutal 내려와요. 네.
그 댄스.
네, 댄스.
자, 댄스, 댄스.
댄스.
밑에.
예.
이거 히드라 뮤탈 조합이면 꽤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12시에 아직 병력이 묶여있다는 거 알아요.
예.
이 병력을 빼고 추가되는 병력 끊고 그리고 허겁지겁 내려오는 병력을 또 잡아먹겠다라는 계산인 것
네, 내려옵니다. 네.
아, 근데 이거 스톰 한 방이면 스치면 사망 뮤탈.
같습니다.
내려와요.
자, 뮤탈 댄스. 자, templar 어디서?
나오나요?
아, 있거든요, 하나?
네.
뒤에 늦게 따라왔습니다.
하나 나와요.
이거.
와,
있어요, 한 방 있어.
와,
돈 없어요.
네.
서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저거는 진짜 찔끔찔끔 먹곤 있습니다. 찔끔. 아니, 찔끔.
네, 여기도 진짜.
예.
12시를 그냥 내주는 판단을 했거든요.
예. 아, 알바 걸렸어요, 지금.
여기 지금 내려오고
예. 자, 드디어 외나무다리에서 만나는 느낌.
마지막 싸움 기다려. 네.
자, 근데 프로토스의 퀄리티는 좋아요.
아, 이 병력 가지고 안 되는데.
이게 뮤탈이 쌩쌩해야 되는데, 아, templar 지금 아래쪽에도 한 4개는 있었거든요.
네. 자, templar.
병력
예.
오지마, 오지마.
조합상
<laughs> 진짜 이거는 예.
못 이겨요. 저그는 정면으로 싸우면 못 이길 것 같은데.
네. Templar 많아요. Templar 많아요.
천하의 도재욱도 이거 약간 진짜 오지마 스톰이었어요.
와. 아, 오지마.
아, 오지마 무서워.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laughs>
네, 쫄깃쫄깃합니다.
네.
예. 자,
이거 그냥 정면으로 밀어붙이면서
여기 확장 하나죠, 여기.
예.
스톰을 먼저 쓰면서 싸우면 이겨요.
네.
예.
예.
그리고 예, 뮤탈이 다 피하면서 히드라도 예, 스톰에 녹지 않았는데 이게 templar가 아까 한 최소 2마리 있었습니다.
뮤탈 7기.
네.
아, 4마리예요.
네, 저 옵니다. 네, 한 방.
자, 뮤탈 이거 dragoon이 때리면 죽어요.
네.
아, 이게 히드라를 끊으면 얼마?
자, 야, 히드라.
우와.
와, 와, 막, 아, 스톰을 너무 많이 맞았어요.
자, 과연 아, dragoon이 남냐? 자, 프로토스 돈이 없는데.
아, 스톰이
네.
저 아, dark
자 위쪽에 잘 들어갔고, 자 그래도 히드라가,
Dark, dark, dark.
templar! Dark
Dark, dark.
와,
templar!
Dark Templar, Dark Templar 나왔어요.
마지막 templar 뭐 끊임없이 유닛이 나옵니다.
야, 박스터!
아니 도재욱도 지금 끝까지 다 긁어서 쓴 거거든요.
6드라가 끝이야! 5드라 끝이야!
와, 이걸
자, 4대5!
네.
야, 이걸 이기나요?
4대5!
이 싸움을 templar.
아, templar! 아, templar!
이야,
아, 저 히드라 뭐야, 히드라 뭐야.
자원 다 썼어요 도재욱.
자원 없어요.
자, dark templar!
와,
아, 미네랄 저거 오, 잠깐만. 저그는 돈
이거
야, 이거 역대급이에요.
있잖아.
예,
저그 돈 있잖아!
와.
저그는 병력이 남았어요.
네.
저그는 그리고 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프로토스는 이게 다란 말이에요.
네.
아, 이거 스톰이 이게 병력이 적으면 적을수록 피하기 더 쉽습니다.
아,
야, 이걸?
자, 하나.
이걸 이긴다고요?
야, 이거 가요.
이건 말도 안 돼요.
이게 춘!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임입니다.
네, 두 번.
예, 후반.
와! 대참사 스톰!
아, 자,
야, 영웅 dragoon과 영웅 다크 그리고 영웅 아칸
여기는 히드라가 꾸역꾸역,
이겼어. 전투에서 이겼어 이걸로.
이야, 히드라가 꾸역꾸역 나와서 결국은 막아섰는데,
아칸.
내가 영웅이다.
야, 이걸로,
영웅.
와.
야, 이걸로
야, 이게 말이 돼요?
야, 이걸로 진짜 말 그대로 끝장전이네요.
와, 마.
아니,
히드라가 대충 예,
내가 왔다.
여러분,
펼쳐져서 싸우다가
나도 영웅이다.
여러분 이게 끝장이에요.
예, 예.
여기 진짜.
프로토스 영웅들이 다 몰려왔어요. 예,
와, 하나하나가 영웅이에요 지금. 아니 그 스톰 마지막 두 방으로 꾸역꾸역 나왔었던 히드라를 다 녹였습니다.
예, 예.
예, 여기 테크 건물 여기 있어요.
예. 아니 이걸 못 막아요 지금.
야,
야, 이거는 저그가 사실 이길 수 없는 경기였다고 봅니다.
근데 거의 이길 뻔했어요.
와, two base를 그런 식으로.
와,
여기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먹고 있어요.
예, 어떤 선택을 해도 지금은 못 이길 것 같습니다.
sunken도 하나 있고.
저는 어느 순간 프로토스의 병력이 전술에 휘말리면서 스톰이 모자르고 히드라가 그 정도 남았을 때 결국 히드라가 버텨내는 그림이라고 봤는데 마지막 스톰이
sunken 하나씩 와요.
예.
대박을 쳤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하나 와요.
규모가 대박은 아니에요, 이게. 이게 use map에 보면은
야,
네.
진짜 막 이제 영웅들을 갖고 이제 컨트롤하는 그 맵들 있잖아요.
네.
그 영웅들이 지금 다 모였습니다.
아.
자, 아카니 맷집.
역대급입니다.
아, 이걸
와, 야, 진짜 여러분, 진짜
이야.
취재.
역대급 끝장전이에요. 와, 진짜. 이거 가슴이 너무 졸여서, 예, 정말 와, 이런 경기를 만들어주고 가네요, 박상현이.
와, 이걸 뒷방에 질 뻔했네. 와, 와, 이걸 뒷방에 질 뻔했네. 와, 씨발. 아, 나 씨발 이걸 질 뻔했네 뒷방에. 아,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유리한 거를. 아, 나 진짜. 아, 슈발. 근데 걔 억울한 게 뭔지 알아? 상금은 졌어 이 씨댕.
자, 60만 원 박상현 선수 가져갔는데 5대4 더블 찬스를 두 번 다 지금 박상현 선수 가져갔습니다.
예.
예, 상금은 더 챙겼네요.
네, 맞습니다.
물론 김민철이 너무 잘한다라는 것도 인정을 하지만 김지성도 이번 그 토너먼트에서 지켜볼 만하다.
네, 대단합니다. 박상현 선수 연결됐다고 하거든요. 아, 박상현 선수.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진짜 제 20대를 다 20대 초반에는 이제 수능 공부하고 중후반부터 이제 스타만 했는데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했는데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스타 아니었으면은 이렇게 뭔가 누리지 못할 것들도 누린 것 같고 또 관심도 많이 받고 너무 진짜 고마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팬분들한테.
네.
<clears throat> 아, 네, 그리고 저 중계진 형님들한테도 진짜 너무 고맙다는 말 드리고 싶어요.
어. 어.
제가 뭔가 목표가 없을 때 이 끝장전 목표로 잡고 뭔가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됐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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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기회 만들어줘서 진짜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중계진 형님들한테.
파이팅!
파이팅하고
충성!
아,
건강하게 다녀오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죠? 네, 건강하게 잘 여기서 보내고 시간 금방 가요.
감사합니다.
시간 금방 가니까 바로 저녁 이후에 또 멋진 활약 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네, 네,
야, 네, 진짜 입지전적인 저그죠. 입지전적인 저그입니다. 사실 뭔가 프로씬에서 주력으로 하거나 혹은 그 언저리에서 활동하는 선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프로들에게 인정을 받으면서 본인의 스타일을 유지한 채로 ASL 본선 무대에서 결승까지 도전하는 선수로 그 짧은 기간 발전했다라는 것은 이 스포츠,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 씬 안에서도 많지 않은 이런 어떤 그 모습이었어서 저는 되게 대단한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프로들이 오히려 그 트렌드를 따라오게 만든다라는 건 아예 그거는 이전엔 없었던 일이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네, 건강하게 다녀올게요, 군대.
뭔가 나 돌아올 때까지 스타빵 건강했으면 좋겠다.